코로나로 인한 웨딩업체 환불 요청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발신인 안호우 씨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시 웨딩홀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결혼식을 진행하기로 하는 계약을 맺고 계약금 백오십만 원을 지불하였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해 결혼식 참여 인원의 제한이 생기게 되었고 안호우 씨는 어쩔 수 없이 결혼식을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안호우 씨는 코로나로 인해 결혼식 진행이 어렵게 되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웨딩업체의 계약의 해지와 계약금 환불을 요청하였으나 시 웨딩홀은 인원 제한은 자신들의 책임이 아니라며 계약금 환불을 거부하였습니다. 그래서 안호우 씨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내용증명의 힘을 통해 변호사들이 직접 작성해 놓은 코로나로 인한 환불 요청 내용증명 샘플을 무료로 이용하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한 결혼식 취소를 사유로 웨딩업체와의 계약을 해지하고 계약금 백오십만 원의 환불을 청구하는 내용증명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안호우 씨는 내용증명의 힘을 통해 웨딩업체 계약금 환불 문제를 해결해 보면서 생각보다 강력한 내용증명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코로나로 인한 환불 요청 내용증명 어떻게 작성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피씨나 모바일을 이용하여 내용증명의 힘 웹사이트 고소하게 닷컴에 접속합니다. 이메일이나 카카오 인증을 통해 회원가입을 한 후 코로나로 인한 환불 요청 내용증명 작성을 시작합니다. 일 단계 누가 단계에서는 보내는 사람, 즉 환불 요청하려는 소비자분의 인적사항을 기입합니다. 이 단계 누구에게 단계에서는 받는 사람, 즉 환불 요청의 상대방인 결혼업체의 인적사항을 기입합니다. 이때 이름란에는 단 한 명의 수신인 이름만 기입하도록 주의합니다. 결혼업체와 그 대표자에게 동시에 동일한 내용 증명을 보내고 싶은 경우 결혼업체명과 그 대표자의 이름을 함께 열거해서는 안 되고 결혼업체와 그 대표자의 인적사항을 별도로 기입한 후 각각 추가 버튼을 눌러 추가해 주셔야만 합니다. 삼 단계 주장하는 내용 단계에서는 변호사들이 직접 작성해 놓은 내용증명 샘플란을 이용하여 코로나로 인한 환불 요청 내용증명 샘플을 불러옵니다. 불러온 샘플 내용 중 오오로 표시되어 있는 란을 실제 이용 계약일자, 환불 요청 금액 등에 맞게 수정합니다. 사 단계 뒷받침 자료 단계에서는 결혼식장 이용약정서, 지불영수증 등의 사진을 뒷받침 자료로 첨부합니다. 뒷받침 자료를 첨부하지 않더라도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것과 그 효력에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오 단계 내용 증명 완성 단계에서는 완성된 코로나로 인한 환불 요청 내용 증명 내용을 확인하고 도장 이미지를 첨부합니다. 도장은 필수가 아니므로 이미지 파일이 없는 경우에는 첨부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내용 증명의 힘을 이용하면 단 오 분 만에 코로나로 인한 환불 요청 내용 증명을 완성할 수 있으며 우체국 실비 포함하여 단돈 구천구백 원만 결제하면 내용 증명이 발송 및 보관됩니다.
내용증명을 발송한 후에는 가입하신 휴대전화로 등기번호를 전달해드리고 원본 스캔 파일 또한 이메일 주소로 첨부하여 송부해드리니 내용증명 배송 현황을 조회하고 증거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용증명의 힘을 통해 결혼식 환불 문제를 해결하고 생각보다 강력한 내용증명의 힘을 느껴보세요.